여러분, 정말 죄송합니다. 저번 시간에 현미밥, 곤약밥은 고포드맵이라서 가스차고 소화 안 된다고 했죠. 근데 제가 잘못 알았던 부분이 하나 있더라고요. 자료 만들면서 다시 찾아보니까 현미밥, 곤약밥도 저포드맵에 속하더라고요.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혼란드린 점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그런데 그래도 제가 쌀밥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실제로 제가 쌀밥을 먹고 다이어트를 해서도 있지만요. 현미 곤약밥이 저포드맵이면 소화가 잘 돼야 되는데 왜 다들 댓글에 현미밥이 소화가 안 된다고 하고 또 쌀밥 먹고 속이 편안해졌다고 할까요? 네, 질문 속에 정답이 있었습니다. 포드맵이 높아도 소화가 안 되고 가스가 찰 수 있지만 이 장이 예민하고 소화력이 약한 상태에서 과한 섬유질이 들어오면 포드맵이 높은 식품을 먹었을 때와 비슷한 불편감을 겪을 수 있어요. 제가 저번 시간에 포드맵으로 식단 짜는 법 알려드린다 했죠. 이 포드맵으로 식단을 짜려면 포드맵 식품을 알아야 돼요. 여기에 해당되는 음식들이 고포드맵 식품이고 여기에 해당되는 음식들이 저포드맵 식품이에요. 그런데 이것도 절대적인 답이 될 수는 없어요. 현미밥, 곤약밥이 저포드맵 식품인데도 제가 고포드맵으로 착각할 만큼 소화가 안 되거나 가스를 유발할 수 있고 또 누구는 현미 곤약 먹어도 괜찮다고 하거든요. 또 고포드맵도 무조건 나쁘다가 아니라 또 변비가 심한 사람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고 과민성이신 분들은 저포드맵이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우리는 어떤 관점에서 식단을 짤지를 고민해봐야 됩니다. 그래서 크게 세 가지, 혈당, 포드맵, 신진대사, 각각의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떻게 식단을 짜야 될지 자료를 정리했어요. 이번에도 당연히 댓글 달 필요 없이 프로필 링크 가서 보시고요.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, 아무리 식단을 잘 짜도 장 상태가 받쳐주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장 상태에 맞는 유산균 선택도 진짜 중요합니다. 유산균 먹고 오히려 설사하거나 변비 온 분들 있으시죠? 다음은 내 장에 맞게 유산균 고르는 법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수강 신청 조지.